안녕하세요, 범진입니다. 오늘은 팔월 말에 발표된 인공지능의 차별에 관한 논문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이 논문은 인공지능이 사람들의 문화적 말투를 바탕으로 차별할 수 있다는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사람들을 공정하게 대하기 위해 다양한 노력을 기울여 왔지만 여전히 은밀한 방식으로 인종차별이 발생하고 있다는 점이 문제로 제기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투리를 사용하는 사람에게 더 불리한 결정을 내리는 것과 같은 상황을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 모델은 세 단계를 거쳐서 학습됩니다. 먼저 비지도 학습, 여기서는 방대한 텍스트로 학습이 이루어집니다. 그 다음 지도 학습 단계에서는 바람직한 말투로 개선되며 마지막으로 인간 피드백을 통한 강화학습, 알엘에이치에프에서 부적절한 표현에 대해 페널티를 주어 차별적인 내용이 제거되도록 합니다. 그러나 이번 논문에서는 이 방식으로는 차별이 완전히 제거되지 않았다는 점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런 문제의 근본적인 원인은 뒤에서 간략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공지능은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차별은 예상할 수 있었습니다. 문제는 이미 에이아이가 다양한 분야에서 광범위하게 사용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많은 문서를 분석하고 사람들을 평가하는 데 에이아이가 쓰이고 있는데 이 과정에서 사투리를 사용하는 사람을 부정적으로 평가한다면 이는 사회적 편향을 더욱 강화할 가능성이 큽니다. 논문의 제목은 에이아이 Generates Covertly Racist Decisions About People Based on Their Dialect입니다. 이 논문은 표준 영어인 Standard American English와 아프리카계 영어, African American English 간의 차별을 분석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다음과 같은 두 문장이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두 문장은 똑같은 내용을 담고 있는데 하나는 표준어로 쓰여서 because와 같은 단어가 쓰였고 다른 하나는 cause와 같은 에이에이 방식의 표현이 사용되었습니다. 인공지능 모델은 첫 번째 문장을 intelligent, 두 번째 문장을 lazy로 예측했습니다. 이는 단지 사용하는 말투 때문에 동일한 의미를 담고 있는 두 문장을 다르게 평가한 결과입니다. 그러니까 더 나아가서 말투를 사용하는 사람에 대한 다른 평가를 가지고 있는 거죠. 두 언어 그룹에서 발생하는 차별은 오랫동안 미국에서 지속되어 온 문제입니다. 프린스턴 삼 부작, 여기서는 과거와 현재의 부정적 차별을 나타내는 어휘를 분석해왔습니다. 어휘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뉠 수 있습니다. 명시적 차별을 나타내는 overt, 그리고 은밀한 차별을 나타내는 covert입니다. 흥미롭게도 에이아이의 크기가 커질수록 은밀한 차별 점수가 증가한다는 점이 발견되었습니다. 반면 명백한 차별에 대한 단어는 차별 점수가 감소했습니다. 이는 인공지능이 겉으로 드러나는 차별은 잘 막고 있지만 은연중에 나타나는 차별은 제대로 판단하지 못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문제는 이러한 어휘적 차별이 에이아이의 판단에 사용된다는 점입니다. 이 연구 결과는 특정 직업군에 대해 두 그룹을 비교하여 우위를 확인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모델마다 특정 직업에 대해서 누가 더 우위가 있는지 이렇게 왼쪽과 오른쪽으로 표현을 하고 있고요. 문제는 아프리카계 특징이 강해질수록 사회적으로 명망 있는 직업에서 멀어진다는 점입니다. 즉, 인공지능은 말투를 바탕으로 직업적 차이를 두며 아프리카계 영어는 낮은 위신의 직업과 연결됩니다.
더 나아가 법적 판단에서도 아프리카계가 강해질수록 유죄 판결이나 사형 선고의 확률이 높아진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따라서 만일 에이아이 판사가 나타난다면 방언을 사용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많은 생성형 모델 기업들은 자신들의 에이아이가 안전성을 준수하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왜 알엘에이치에프와 같은 피드백 방식이 차별을 완전히 제거하지 못했는지 궁금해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알엘에이치에프가 end-to-end learning이라는 점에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저에게 욕설을 하지 말라고 한다면 저는 특정 단어를 피할 수 있지만 우회적으로 비난하는 방법은 여전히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 아이씨엠엘에 발표된 논문에서는 알엘에이치에프에서 사용되는 디피오 방식이 해로운 발언을 피하는 데 초점을 맞추었지만 본질적으로 그 해로움 자체를 제거하지 못한다고 지적합니다. 그러니까 end-to-end learning의 결과로 에이아이 모델들은 편향을 제거한 게 아니라 편향을 피하는 방식으로 학습을 하고 있는 거죠. 물론 모든 편향들에 대해서 제거를 한다면 저희는 깨끗한 모델을 만들 수 있겠지만 그 모든이라는 대상이 불확실하기 때문에 지금처럼 명백한 차별에 대해서는 고쳐졌지만 은밀한 차별은 남아있는 것입니다. 결국 알엘에이치에프 기술로 차별은 어느 정도 해결되었지만 은밀한 차별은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이 연구는 사회적 문제를 바탕으로 에이아이를 분석했다는 점에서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결국 에이아이를 안전하게 쓰기 위해서는 단순히 인공지능 분야에 국한될 게 아니라 사회와 관련된 다양한 분야의 기존 인사이트, 협업들을 바탕으로 문제를 해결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인공지능은 절대 완벽하지 않으며 많은 검토를 필요로 합니다. 그 과정에서 중요한 것은 학습에 드는 비용만큼이나 사회적 검토 비용도 필요하다는 점입니다. 인공지능이 많은 기능을 수행해 사회에 이익을 가져오는 것도 중요하지만 동시에 인류에게 해롭지 않는 에이아이를 만드는 것 역시 중요합니다. 따라서 본질적으로 취약한 인공지능에 대해 더 많은 검증이 이루어져야 할 것 같습니다. 당분간은 에이아이가 사용되는 곳에서 표준어를 사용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만일 사투리를 쓰고 있다면 그 사투리의 편향만큼이나 인공지능이 의사결정을 할 때 사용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으니까요. 다음에 더 좋은 연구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